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삼십이 면과 백삼십삼 면 사이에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음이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입문에서 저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함께요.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불러주셨습니다. 어, 성전에 나온 모든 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또 이 시간 깨어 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신 우리 모든 청운의 성도들, 저 멀리 아프리카, 또 중국, 홍콩, 미국 있는 모든 우리 성도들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또 김윤재 형제 너무 아름다운 찬양, 새벽인데도 이렇게 귀한 찬양 또 반주해준 우리 혜빈이 고맙고요. 또 악보 넘겨준 유진이도 잘했습니다. 네, 또 오늘 찬양팀 애써주셔서 감사하고 또 예배 안내와 방송 또 차량 안내로 애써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우리나라 뭐 갈수록 상황이 좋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늘 문제는 있었던 것이고요. 크고 작은 것의 차이일 뿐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계속 우리 방송으로도 저희들이 예배가 중계가 되는데 주일 예배에도 일 부부터 사 부 저녁 예배까지 그대로 중계가 되겠습니다. 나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집에서라도 꼭 예배 시간에 맞춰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고요. 또한 예배 순서도 좀 저희들이 조절을 해서 사람들과 접촉하는 부분들을 최대한 줄이려고 합니다. 헌금위원도 당분간은 봉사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배당에 들어오시길 때에 헌금함을 저희들이 준비를 하겠습니다. 주일날 그 헌금함에서 헌금을 하시면 되겠고요. 안내위원들도 안내를 서지 않을 계획입니다. 주변에, 주위에 있는 그 어, 순서지와 여러 헌금 봉투들을 배치해 두려고 하니까요. 그렇게 써주시면 되겠고, 그래도 곳곳에 우리 교육자들이 다 배치가 될 겁니다. 문의하실 일들이 있으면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예배 시에는 다른 분들을 위해서 꼭 마스크들을 불편하시더라도 착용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리도 많이 오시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좀 다른 분들을 피해서 이렇게 이 미터 정도 거리라고 하는데 어, 뭐 거의 뭐 여기도 이제 다 앉으시면 되니까요. 네, 그렇게 좀 이렇게 좀 펴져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배는 저희들이 지키되 최대한 그런 감염의 위, 위, 위험으로부터 우리가 잘 준비를 해서 예배를 지켜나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어, 여호와 편에 서는 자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는 여호와 편에 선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라는 것에 대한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바라봤습니다. 결국 여호와 편에 선다는 것은 여호와를 찬양하고 함께 있고 그쪽에 선다는 위치의 어떤 우리들의 모습 그 이상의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결국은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의 편에서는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마음과 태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편에 서는 건데, 어, 얼마나 사랑을 하는 것이 편에 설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랑이 되어지는 것일까? 사랑한다는 것이 결국 어떠한 모습들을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것인가? 사랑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따뜻하고 좋은 말씀이지만 굉장히 두리뭉실한 말씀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제가 아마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다 네라고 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시죠? 네. 큰 소리 내주실 필요는 없고요. 네. 다 사랑한다라고 얘기하실 겁니다. 그런데 정말 사랑하십니까? 이제 자꾸 이렇게 물어보면 물음표가 생기죠. 어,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 연애를 할 때나 이렇게 사랑한 사람과 있을 때 갑자기 어, 상대편, 상대편이 어, 당신 나 사랑해? 이렇게 물을 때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럴 때 정신 바짝 차려야 되지 않습니까? 어, 얘기를 잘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상투적인 얘기를 하면 또 욕먹고 뭔가 감동적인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바에는 그냥 가만히 입 닫고 있는 게 난데도 되게 어려운 질문입니다. 그럼 뭐 하늘만큼 땅만큼 뭐 그래봐야 별 감동도 없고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는 겁니다. 얼마만큼 사랑해? 그럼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그래 너 날 사랑하느냐? 그러면 네 라고 얘기하시겠죠. 나 얼마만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립 서비스가 아니라 정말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사랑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근거는 뭡니까? 얼마만큼까지 사랑하니까 사랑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까?
어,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남편하고 아내가 있었는데 아내가 남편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진 겁니다. 여보, 당신 나 사랑해? 그랬더니 이제 남편이 정신을 똑바로 차린 거죠. 어, 그 무슨 말, 얼마나 사랑하는데 내가 진짜 다 여러분, 나, 내, 다 말도 안 나올 정도로 막 사랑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럴 때 아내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럼 여보, 당신 내가 아들하고 당신 아들하고 내가 물에 같이 빠졌는데 그럼 당신은 누굴 먼저 구할 거냐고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어떤 대답이 정답이겠습니까? 어떻게 얘기를 해야 좋으시겠습니까? 어, 나는 당신을 구할 거야. 그러면 아내이자 엄마이기 때문에 기분이 안 좋다는 거죠. 당신은 어떻게 애를 그렇게 사랑을 안 하냐고. 그럼 이제 그럼 나는 애는 또 낳으면 되니까 난 당신을 구할 거야 어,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게 별로 안 맥히죠. 그럼 내가 어, 애를 구하고 당신을 버리고 애를 잘 키울게. 그러면 기분 좋겠습니까? 엄마이지만 아내이니까 기분 별로 안 좋다는 거죠. 정답은 뭔지 아십니까? 나는 그러면 아들을 구할 거야. 그리고 나는 당신과 함께 물에 빠져 죽을 거야. 어떻게 보면 되게 무식한 얘기지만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누구를 살릴 거야 했었을 때 물에 뛰어들어가는 사람이 산다고 작정하고 누구를 고르면 안 된다는 거죠. 정말 사랑은 자기가 살 생각을 포기해야 그게 감동이 되는 것이고 사랑이 되어진다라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들으면 기분이 나쁘시겠습니까? 아들을 살리고 난 당신과 함께 죽을 거야. 뭔가 다 살았으면 좋겠지만 남편이 같이 죽어준다는 얘기가 굉장히 마음에 와 닿지 않, 않느냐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편에 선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가 쉽게 사랑해 사랑해 얘기하는 것보다는 더 크고 무거운 책임과 무게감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얘기하지만 정말 얼마까지 사랑하시냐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 무엇까지 내려놓으실 수 있겠냐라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 무엇까지 나는 넘어설 수 있겠느냐라는 것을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때문에 손해보고 하나님 때문에 조금 억울하고 하나님 때문에 좀 욕먹는 것 같고도 우리는 얼마나 많이 섭섭하고 많이 힘들어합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 정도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오늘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막 우상 숭배로 난리가 났는데 내려와가지고 모세가 화내가지고 막 지금 완전히 쑥대밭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어수선한 상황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럴 때 모세가 얘기합니다. 누가 여호와 편에 서겠느냐? 여호와 편에 서는 자는 나한테 나오라 얘기합니다. 그때 레위 자손이 그에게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겠다라는 얘기죠. 근데 그 레위 자손들이 하나님의 편에 서겠다라고 했던 그 나간 걸음이라는 것이 그렇게 아 이제 분위기가 모세 쪽이니까 모세 쪽에 서겠다, 이 정도를 요구한 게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나오자 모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끝까지 다니면서 칼로 심판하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고 여전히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이들, 거기 앞장섰던 모든 이들에 대하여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도구가 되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칼을 차고 죽여야 되는 사람들이 그렇게 못되게 우상숭배하고 자기랑 상관없고 죽여야 될, 죽어 마땅한 사람들을 죽이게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나의 형제가 있었고 나의 이웃이 있었고 나의 아버지가 있었고 나의 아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그 레위 지파 사람들이 그 진을 다니면서 삼천 명가량을 죽이게 되어집니다. 얼마나 많이 레위 자손들이 그 일들 가운데 동원됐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삼천 명을 죽인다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끝나고 났을 때 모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비로소 이러한 얘기를 듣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레위 자손들이 죽인 삼천 명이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서 우상 숭배를 했고 그 안에서도 뉘우치지 않았고 그 안에서도 주동했던 그런 사람들일 거라고 다 추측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무지한 자를 죽이시는 하나님은 아니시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수많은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에서 주동했던 사람들이 삼천 명 정도밖에 안 되었다는 사실. 삼천 명이 적었다는 게 아니고요. 저는 레위 자손들이 심판했던 그 사람들, 그 대부분이 결국 다른 지파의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결국 자기 지파의 자기 형제, 자기 자매, 자기 이웃들이 더 다수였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민수기에 보면요, 어, 사람 백성들의 숫자를 세는 게 일 장부터 나옵니다. 그게 그들이 출애굽하고 난 지 삼 년 정도 지났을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에 나갈 수 있는 각 지파의 사람들을 계수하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때 이십, 이십 세 이상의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의 숫자를 계수하게 됩니다. 그때 열두 지파의 총 개수, 명수가 육십만이 좀 넘습니다.
열두 지파라고 하면 레위 지파를 빼고 어, 요셉 지파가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로 어, 쳐지면서 열두 지파의 이십 세 이상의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의 남자의 숫자가 육십만을 좀 넘는 걸 보게 됩니다. 어, 각 부-, 지파마다 편차가 있는데 적은 지파는 삼만 한 오천 정도, 많은 지파는 한 칠만 정도 그렇게 분포가 됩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지파에 오만 명 정도의 사람들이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의 숫자다라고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때 레위 지파는 계수를 하지 않습니다. 전쟁에 나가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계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삼 장에 보면 레위 지파 사람들을 다시 계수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에 만물로 하나님 앞에 헌신되어지기 위해서 그 이스라엘 민족들 중에서 레위 지파 사람들이 계수가 되는데, 레위 지파 사람들의 계수는 좀 방법이 다릅니다. 스무 살 이상부터가 아니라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부터 셉니다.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부터 성인, 전쟁에 나갈 수 있는 그 성인의 나이까지 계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지파들보다 굉장히 말하자면 그 범위가 넓은 거죠. 근데 그때 이 레위 지파의 인원수가 몇 명이었냐면 이만 이천 명 정도 되어졌습니다. 다른 지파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한 숫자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연적으로 그들이 하나님께서 조절시켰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인위적인 일들이 있어서 그 지파만 다른 지파에 비해서 턱없이 이십 세 이상으로 따지고 난다면 그 숫자는 굉장히 만대 이하로 만, 만 명 정도로 떨어질 수도 있는 숫자라고 추정해 볼 수 있을 때 굉장히 어떤 인위적인 일들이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것들을 유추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편에 선다는 것은 하나님 편, 하나님의 힘을 입고 그 일 가운데 쓰임을 받는다. 그래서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 수 있다라는 얘기죠. 아니, 그 다음에 모세가 그들을 향하여 이야기하는 것을 분명히 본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결국 자기의 살을 깎고 자기의 뼈를 꺾고 자기를 죽이는 그러한 결단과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서고 있다라는 것을 우린 다시 한번 깨달아지게 된다는 것이죠. 자기를 죽이지는 못했지만, 않았지만 죄를 짓고 있는 자기의 아들, 자기의 형제, 자기의 아버지를 찌르고 죽인다는 것은 자기가 죽는 것보다 더 쉽지 않은 그러한 결단과 헌신이었을 것입니다. 그 일들을 그 레위 지파들이 감당하고 있다는 것이죠. 나중에 신명기에서도 모세가 그 모든 지파들을 축복할 때에 레위 지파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구 절에 보면 그는 그의 부모에 대하여, 레위 지파입니다. 그는 그의 부모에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이렇게 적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들이 하나님의 편에 선다는 것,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결국 죽음 그 이상의 고통과 아픔 또한 감당하고 그것들을 뛰어넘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된다는 것이죠. 솔직히 이건 레위 지파들에게만 요구된 것이 아니지요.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얘기하는 아브라함에서부터 이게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결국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요구하지 않으십니까? 이삭을 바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에게는 너가 죽으라고 하는 얘기보다 더 고통스럽고 힘든 그러한 일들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일들을 해나갑니다. 그 일들을 과감하게 해나갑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하시지 않습니까? 이제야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이제 네가 나를 향하여 하는 믿음, 이제 네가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 사랑, 그것을 내가 보았다 라고 인정하는 부분들을 우리는 떠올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그렇, 그렇다고 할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 위해서, 하나님의 믿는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작정할 준비가 되어 있고 어디까지 하나님 앞에 드릴 만한 여러분들 안에서의 도전이 있는가라는 것이죠. 우리가 첫째 날도 살펴보았는데 다니엘서에 보면 그러한 도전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명의 친구들은 포로로 끌려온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았다라고 인식해도 과언이 아닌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왕족이었고 귀족들이었습니다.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다가 한순간에 무너져서 포로로 끌려온 신세가 되어졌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충분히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 앞에 실망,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을 만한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어떻게 살아나갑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 세 명의 친구들이 느부갓네살 왕이 신상을 세우고 절을 하라고 했을 때 그 앞에서 했던 태도들을 우리는 떠올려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왕이 신상을 세우고 모든 백성들을 다, 어, 모든 관리들을 다 불러놓고 어, 신상에 절을 하면서 축제를 벌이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때 이 세 명만 뻣뻣하게 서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민폐 캐릭터이죠. 왕이 처음에는 잘 타일르죠. 야, 절해라. 어, 그러면 모든 게 다 해결되고, 이거 그냥 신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국가 의례라고 생각해라. 충분히 그럴 만한 회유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그런 일들에 대하여 이 세 명의 친구들은 굉장히 단호합니다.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누가 여기서 너희를 구원해, 그냥 절하고 끝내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말라고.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구해 주실 것이라고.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이 우상에게 절하지도 숭배하지도 않겠다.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다라는 얘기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먹자고 하는 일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나라를 회복하자고 하는 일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내가 높아지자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성공하자고 승진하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죽기까지 사랑하는 거니까. 그 사랑을 위해서 다 버릴 수 있다라는 것을 그 세 친구들은 분명하게 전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다니엘은 또한 어떻습니까? 조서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어, 그 정해진 기간만큼 얼마나 많은 유혹의 장치가 있습니까? 뭐 평생 그러라는 것도 아닙니다. 딱 정해진 시간만큼만 기도하지 않으면 됩니다. 조금만 더 유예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만 숨어서 해도 되는 겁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런 모든 일들을 알고 나서도, 그것이 자기를 노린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나서도 그는 창문도 닫지 않은 채 그가 하고 있었던 그 모든 믿음 행위들을 그대로 가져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떠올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마 다니엘이 하나님, 이 위기에서부터 저를 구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했을까 싶습니다. 대놓고 창문을 열고 자기를 다 감시하고 있는데, 지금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지금 다 바라보고 있는데 창문도 닫지 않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 정해진 때에 기도의 자리에 선다라는 것 자체가 다니엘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지 않는가라는 것이지요.
그의 믿음, 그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거는 그 어떤 것도 자기의 어떤 것들을 위해서 시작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에 대한 분명한 표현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지내온 것, 지금까지 여기까지 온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고, 하나님이 하랄 때까지만 하고 하지 않으라고 하실 때는 내가 멈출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향해 다 내어놓는 그런 마음들이 다니엘로 그 자리를 지키게 할 수 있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쉽게 고백되어져야 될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한다면, 나는 하나님의 편입니다라고 얘기한다면 그것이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 건지에 대하여 우리는 분명히 인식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얘기죠. 적어도 이렇게 돼야 이게 하나님의 편에 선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적어도 이렇게 헌신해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오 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결국 사랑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줄 수 있는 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주고도 아깝지 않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주는 것들이 두렵지 않은 그러한 힘일 것입니다. 그 힘이 하나님의 편에 서는 힘입니다. 근데 그건 솔직히 우리에게만 요구되어지는 게 아니었지 않습니까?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보이셨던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희 편이라고 얘기하셨을 때 단순히 그것이 내가 너희들을 돌보고 너희들에게 먹이고 너희들과 함께하고 단순히 이런 정도의 이야기를 의미하는 게 아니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내가 너희 편이라고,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라고 얘기했던 것, 것의 의미는 하나님의 능력 그만큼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의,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그 이상으로 하나님은 자신을 버리시기까지, 자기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흉고한 휴머니스트가 아닙니다. 거룩한 인본주의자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다 칭찬받는 그런 사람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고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요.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모세를, 레위지파 사람들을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우리의 편에 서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금 하나님, 내가 여호와 편에 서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고백이 단순한 입발림의 얘기가 아니라 내 진심에서 나오는 고백과 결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에 대해 내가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그때마다 내 심장이 쫄깃쫄깃해질 정도로 하나님을 향해 다 버릴 수 있는 그런 헌신과 고백이 우리에게 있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